안녕하세요, 이브이스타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요, 지금 차가 긴급하게 들어오셨는데 운행을 하신 도중에 돌부리에 이제 치이시면서 큰 돌을 맞으시면서 이제 치고 배터리 하차까지 치셨는데, 이분이 그때 배터리 보호커버 풀 패키지를 하셨던 분이세요. 24년도에 하셨었는데 지금 하부를 한번 뜯어봐야 되겠지만은 손상이 케이스 이것도 한 15만원 넘는데 이것도 지금 다 깨져버렸고 부품값이 상당히 비싸요. 또 파이프 같은 경우도 휠 정도니까 지금 맞닿아 있는데 일단 보호커버도 손상이 좀 많이 돼 있고요. 일단은 배터리가 문제가 없는지 다 분해한 후에 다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측면 커버는 탈거한 상태고요. 이제 보호커버 1번 탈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호커버 1번을 탈착했고요. 이쪽 파손된 부위 보시면은 살짝 여기 찍힌 것 말고는 제일 주요 부위인 이쪽은 배터리의 하부 쪽은 문제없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고객님께서 배터리 보호 커버 수리하고 또 보호 파이프가 이제 파손되는 바람에 보호 파이프 재시공하기 원해서 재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공 완료된 후에 보여드릴게요.
네, 지금 1, 2번 같은 경우에는 다 교체를 해서 신품으로 교체를 해서 다 완료했고요. 파이프까지도 다 장착을 해서 신품과 동일하게 또 이제 안전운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으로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